이거 맞춰보세요.
그리스나
멈춰, 멈춰.
이제 우리가 갔을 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수신호가 있어요.
음.
손동작. 음. 이게 오해를 되게 많이 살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터키에서 쓴 손동작 중에 하나가 맞춰, 맞춰보실래요?
가운데 손, 가운데 손가락?
맞춰보실래요? 제가 제가 뭘 하는지 어.
아, 예. 아, 맞춰볼게요.
제 손동작을 보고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맞춰보죠.
자,
가라.
이거?
가라. 음. 재미없다. 가라.
안녕하세요.
가라.
이게 가라가 아닐 거 아니야. 가라가 아니니까 내는 거겠지. 이러면 오라 와라 와라구나 와라구나.
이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 일로 와.
가라.
가라야?
<laughs> 아, 여기는 여기는 좀 그래요.
가라지. 이게, 이게 가라지.
가라. 아.
이게 오라겠어요?
아. 와라는?
이게 오라야?
아니 근데 잠시만요.
<laughs> 예, 왜요?
도대체 이게 뭐가 다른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 시작이잖아. 스타트를. 아,
아니 뭐 다 아니 뭐 다른
쉬운
아, 손,
얘기 아니
거, 쉬운 거, 쉬운 걸로 시작해.
아, 잘 봐요, 잘 봐요, 잘 봐요.
아니 잠시만 빡치는 게 아니 다르니까 얘기해 주는 거지 같으면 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렇게 생각할까봐 와라, 와라.
아, 알았어. 아 알았어.
자, 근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터키에서 예를 들어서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이거요? 돈.
돈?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거?
어.
이탈리아 사람 막 이러잖아. 막 어? 좋다, 좋다 할 때. 이탈리아.
돈 아니야 돈?
이게 지역마다 좀 달라요. 터키에서는 어우 좋다, 맛있다.
아 좋다야?
어, 또 맞췄어? 좋다.
어, 어 좋다. 어, 예,
이게 사실 종수 씨한테 만두 먹고 싶다.
아 끝이에요?
그쵸? <laughs> 만두 먹고 싶다거든요.
예?
이거 이거 하나야? 터키 또
또, 또 있지, 또 있지,
만두 시켜줘, 만두 시켜줘.
또 뭐 있어? 또 뭐 있어?
또 있지. 자, 뭐냐면,
미친놈.
<laughs>
<laughs> 돌았냐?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손동작.
너 돌았냐?
아이고,
너 돌았냐?
이거는 아 너무 비싸.
비싸다고?
아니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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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손동작을 제가 좀 잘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야! 어.
자, 손 이렇게 있다가
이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별로 아니야.
아니야.
뭐 부정적인 표현. 아니야. 이건 아니야.
나 맘 바뀌었어.
뭐죠?
아 나 맘 바뀌었어.
이거 아니야.
안 사.
야,
뭐 바뀌었어요?
안 사.
이건 아니지. 이렇게.
아닙니다. 요거 How are you?
이건 아니지. 이건 아, 아, how are you?
How are you?
너 어때? 괜찮아?
어, 어때 괜찮아?
그래?
이렇게 How are you?
어, 너 어제 어제 어?
예.
어?
그 데이트하던데 괜찮아? 이렇게?
그러면은 좋았으면 음 이렇게 하는 거야?
응. <laughs> 안부 인사, 안부 인사 같은 거지, 안부 인사.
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까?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안부 인사 같은 거지. 자, 먼저 아주 기본적으로. 네.
어, 따봉, 따봉.
따봉. 우리나라에서 넌 최고야.
최고야.
하지만 이게 어, 뭐 이탈리아나 호주, 이란, 그리스 등에서는 좀 다르게 쓰인다.
다르겠어요?
네.
욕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너 나쁜 놈이라고.
너,
어.
욕일걸 이거? 나 이거 본 거 같아.
너, 너, 너 작다.
응.
너 작다.
<laughs> 아, 아, 작다.
너 이 정도? 어.
아, 그거는 네.
이게 아마 욕일 거야. 어, 어느 곳에서 이거 욕이라고 들었어요.
작다.
어.
그러니까 모욕, 모욕.
나 본 거 같아 어디 티비에서.
뭐요?
작다.
어.
왜냐면 칭찬의 반대니까.
어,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맞히기 쉬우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나 지금 너한테 진짜 심한 욕하는 중이야.
음.
아주 심한 욕이랍니다.
아 요걸 좀 어디서 본 거 같아요.
아, 아, 브라질에서도 욕이라는데요?
예. 네. 이거 뭐
이게 왜 욕일까, 근데?
이게 이게 표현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어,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아니고,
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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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그릴 때. 아,
아니, 약간, 어,
이렇게 fuck you 달리듯이 이렇게.
어, 참나. 자, 다음 표현. 이거 맞춰보세요. 이거는 이제 브라질, 멕시코, 러시아, 터키, 독일 등에서.
아이고, 옷가네.
음. 옷가네 많이.
어.
오케이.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렇게 하면 어떻게 쓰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죠.
오케이?
오케이.
음.
이것도 이게 욕 아니야?
옷가네.
어, 욕 같아요?
이것도 나쁜 의미겠죠.
나쁜 의미예요?
왜냐면 이게 나쁜 의미면 이것도 나쁜 의미일 거야.
단군님이 아까부터 맞출 때 약간 약간 이 이럴 것이다라는 예측을 많이 하시네.
어.
아, 그, 그럴 수밖에 없지, 모르니까.
그치 그치.
어.
오케이는 아닐 테니까.
침착맨님은 돈?
근데 무슨 욕일까? 이게?
돈?
이거 막 성,
네 눈알을 파, 너, 너 눈 하나 그냥 없애버리겠다?
<laughs> 어.
좀 성적, 성적인 욕이 있을 것 같은데, 성적인
뭐 이런 거.
어?
욕.
맞아요.
아!
성기, 성기. 성기 표현.
이게 성적으로 되게 모욕하는.
아, 설마.
왜냐하면은
네.
아.
인류의 공통 그 코드는 다 그 성적인 걸로 모욕을 주려고 그래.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부모나, 부모나 성적으로. 그게 가장 수치스럽거든.
자, 이거. 이거는 좀 지금까지는 약간 그럴 수 있는데, 이거는 좀 약간 좀 독특합니다. 스페인, 이탈리아, 브라질, 콜롬비아에서 많이 쓰는 저건데,
이거요?
네.
어?
우리나라에서는 뭐, 락큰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게, 아, 약하면 이거 아니야?
어, 그쵸. 이건 악마. 이건
아,
뭐 약간, 어, 그래요?
악마예요.
이거 하나 더.
뭐 요거, 요거, 요거.
이거는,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좀 맞히기 어려울 거야.
이거는 어려워? 이게 뿔, 뿔.
이거, 이거. 뿔?
아, 이거는 그거야.
뭔데?
박쥐! 너 배트맨이지?
아, 너 배트맨이지? 손가락 잘라버린다?
<laughs> 손가락 잘라버린다?
도박, 도박 많이 해서 하나씩 잘리면 이렇게.
아, 이, 아, 이러, 이렇게 만들어버린다?
이거 좀 맞히기 어려워, 이거.
이렇게 만들어버린다?
어.
잠깐만. 힌트 좀 주세요.
힌트? 약간 욕 쪽이에요. 욕 쪽인데 상상하지도 못할 만한 욕. 이거 이게 왜 그렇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
근데 들어보면, 아, 그렇구나라고 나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들어봐도 이게 왜?
이게 왜라야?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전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돼요.
달팽이.
달팽이?
어. 달팽이 같은 놈아.
이거는 제가 바로 말씀드려요. 이거 맞히기 어려울 것 같아요. 뭐냐면 나 지금 네 아내한테 욕하고 있어. 이런 의미래요.
아, 니아나한테.
스페인, 이탈리아, 브라질, 콜롬비아에서 나 이거 네 아내한테 욕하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정수 씨 면역이네요?
어, 전 약간 네.
아니, 근데 표현이 욕하는 건데, 욕하는 건데 어떤 욕인지를 모르니까 심하지 않네.
음. 그냥 나 네 아내한테 욕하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많으면은 뭐, 우리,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뭐 이런 개시작 뭐 이렇게 나오잖아.
네 아내 멍청이. 어. 어.
근데 요렇게 안 나오고 욕하는 거야라고 하니까 확 와닿진 않네.
음.
근데 우리나라 욕은 배우자를 욕하는 게 없는 것 같아.
음, 어, 그쵸. 어.
그치.
맞아, 맞아.
그죠?
왜냐면 좀, 어.
우리나라는 뭐 부모 욕, 뭐 성적으로 하는 욕, 뭐 그런 욕인데 배우자를 욕하는 게 있네.
그쵸.
여기.
그러니까 약간 우리나라는 좀 그렇죠. 근데 여기는 네 와이프 뭐 바보 똥개 멍청이 뭐 이런 느낌일까?
응.
뭐 그렇게 설명이 돼 있네요.
음.
어,
자, 다음에 이거.
이거?
음.
뭐야.
이건 딱 봐도 기분 나쁜데?
멕시코, 멕시코, 멕시코에서 제스처야.
<laughs> 맥주가 이러면 기분 나쁘지?
니 똥 크다. 니 똥 이만해.
응.
아, 팔꿈치를 툭툭 치는 애예요.
음,
니 팔도 굵다.
뭐, 아.
어.
니 팔동 굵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네, 요거. <laughs> 야구 수신호?
이게 뭐야?
자, 이거는 뭐냐면 멕시코인한테는 이거 짠돌이 같다 너. 아, 너 짠돌이 같다.
아, 짠, 아,
아, 너 좀.
이거를 말 대신에 아, 어,
아, 오, 종수.
종수는 진짜 이거지.
음,
와, 종수.
종수, 와.
와.
어, 어,
<laughs>
아.
어,
오,
어,
어.
어, 오.
어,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그렇게 할 수 있다.
오,
오.
어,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별 의미 없는 행동인데 턱을 이렇게 톡톡 치는 거.
오, 오.
근데 이탈리아나 벨기에, 프랑스 쪽에서는 아니에요.
너 씨. 너 밤길 조심해.
돌리고 싶다.
도, <laughs> 아구창?
너.
야, 너 밤에 이거 조심해.
어.
음.
너 아가리, 아가리 조심해. 너 아가리 조심해. 종수야.
어? 하하. 하하. <laughs> 입에 담지 못할 욕들 하고 있네요. 자, 이거는 무슨 욕이냐면 단군님,
어.
예? 뭔데요?
이거는 너 되게 재미없다.
잘생겼다? 아.
이거 되게 재미없다.
아, 아, 노잼.
아, 노잼.
아, 노잼.
어.
어, 어,
아. 아.
너무 노잼.
어.
막 사정없이, 막 사정없이 하면 진짜 노잼.
<laughs> 턱을 뚝뚝 치는 거. 진짜 노잼.
아.
응.
음, 어.
어, 이거, 어, 노잼.
아.
자, 이제 마지막 <laughs> 제스처입니다. 이거 보고 내가 나 빵 터졌어. 이거 좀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리스나 파키스탄 사람들 이렇게 의미하는 건데 <laughs> 이거 맞춰보세요.
멈춰, 멈춰!
그리스나, 그리스나 뭐?
파키스탄.
파키스탄?
멈춰, 멈춰,
어.
시, 심한 욕이에요? 아니면 웃긴 거예요? 좀 유쾌한 거예요?
오, <laughs> 매우 주의해야 된대요. 근데 되게 어이없어.
멈춰. 이건 뭐냐면은
바보!
바보?
부처님, 부처님.
아니야. 이거 진짜 상상도 못해. 이거 못 맞출 것 같아. 한번 여러 가지 걸 해보세요. 이거
이거?
그러니까 뭐 힌트 좀 주세요.
어,
힌트를 주더라고요. 진짜 이거 듣고 나면 이게 왜 이럴 수도 있고 되게 미친 소리 같아.
네 얼굴 갈렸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는 걸 것 같아.
어? 근데 얼굴에 관련된 거 비슷해요.
아!
뭐죠?
어.
너, 너 못생겼다.
아니야. 얼굴이 들어가.
야! 네 얼굴 다, 네 얼굴 봐라. 얼마나 못생겼는지.
야, 아, 거울 보라고?
아, 거울, 거울.
거울, 어. 야!
아,
네 얼굴 이렇게 생겼어.
아, 체크해, 체크해.
어,
야!
어, 체크해.
네 앞, 네 지금,
네 면상 있다고요?
어, 어.
네 와꾸, 네 와꾸 봐라. 와꾸 꼬라, 야!
<laughs>
야! 침착이 와꾸 꼬라지 마라. 아침마다 이러고 거울 보냐? 이러면서.
아, 아, 근데 얼굴에 관련된 욕인데 이게 얼굴에 그게 아니라 제가 바로, 바로 말씀드릴게요.
종수 네 얼굴.
절대 못 맞춰요.
예.
<laughs> 이게 진짜 어이가 없는 게 그리스나 파키스탄 사람들에게는 내 네 얼굴에 똥을 퍼부을 거야.
아,
<laughs>
와.
되게 모욕이네.
어.
아, 아, 이거다. 여기서 똥이 나가는 거야.
네 얼굴에 똥을 퍼부을 거야.
아,
이런 욕이래요.
똥 발사!
똥 발사, 똥 발사,
그래서 매우 주의해야 돼.
<laughs> 똥 발사!
똥 발사. 왜? 왜 이걸까?
나, 자, 나 네 얼굴에 똥 퍼부을 거야.
아, 모욕적이에요.
어,
그러면은 반, 같이, 같이.
약간 그런 게 아닐까요?
같이.
거울 반사.
같이. 야, 그러면은 길거리 가다 누가 서로 이러고 있어.
어, 어, 어.
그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그치.
이러고 있으면 싸우고 있는 거야.
난 이제 네 얼굴에 똥 퍼부을 거야.
그럼 아이언맨 나왔을 때 되게 불쾌했겠는데?
싸우고 있는 거야.
어, 그럴 수 있어요. 스파이더맨.
어,
스파이더맨 이렇게 할 때는 네 얼굴에 똥을 두 배로 퍼부을, 뭐 이런 느낌인가?
어, 그럴 수 있죠.
싸, 싸우고 있는 거야.
이래가지고 <laughs> 싸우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약간 그 그리스나 파키스탄에서 이렇게 하면 난 네 얼굴에 똥을 퍼부을 거야.
어, 아, 이렇게 모욕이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조심해야겠네요.
네, 조심해야죠.
어, 채팅창에 나왔는데 스파이더맨은 아내 모욕이라고.
뭐죠? <laughs> 그러네요.
아내 모욕, 아내 모욕.
아, 그러네.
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어.
약간 이런 어떤 뭐 재밌는 얘기들이 있는데 이게 또 지역마다 다르고 아까 터키에 이거나 뭐 또 멕시코 쪽에도 이게 달랐으니까 이런 거를 갈 때 알면 또 좋지 않을까, 재밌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